할렐루야. 우리 함께 앞뒤 좌우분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주보 오면에 보시면은 수험생을 위한 기도 그리고 중보기도 제목들을 적어 놓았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든 것을 이루고 가나안 땅에 편하게 정착했습니다. 이제 나이가 많아 하나님 나라로 가기 전에 이 땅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래에 대한 염려와 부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축복을 잃어버리지 말고 지속적으로 누릴 뿐만 아니라 더 크고 놀라운 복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하고 더 크고 놀라운 복을 열어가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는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싸우신 이시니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 가나안 정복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신 결과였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인식시키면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늘 기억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바로의 통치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셨고 광야에서의 40년 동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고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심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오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 그들은 가나안 백성과 비교해 볼 때 스스로도 메뚜기와 같다고 할 정도로 가나안 정복이 불가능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대신해서 싸우시고 그들을 대신해서 약속대로 인도해 주셔서 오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러한 역사적 사실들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살아가기를 당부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도우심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고 또한 크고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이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동일하게 잊지 말아야 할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육의 복을 누리고 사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의 삶은 무엇보다 교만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며 이 놀라운 삶을 주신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해요. 그리고 사명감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1장 6절의 고백입니다. 함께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삶에서 증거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높이고 주님이 행하신 일을 인정하고 감사로 고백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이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을 때 능력과 감사와 사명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특별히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당부한 것은 승리의 삶, 감사의 삶, 사명의 삶을 살지 않을 때 이 축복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의 것이 아님을 기억하라는 경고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후손들이 더 아름다운 축복의 사람이 되도록 그들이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소유는 하나님이 언약하신 대로 그들에게 주신 것임을 기억하라 당부하고 있어요. 우리 본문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늘에서 매일 양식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쉽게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 눈에 보였으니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양식이 내려왔잖아요. 하나님이 양식을 주시고 먹고 살 수 있도록 하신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눈에 보였고 매일매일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온 모든 보석과 옷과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노예는 고급 장식을 소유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의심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가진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쉽게 인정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면서부터 하늘의 양식이 그치고 자신들이 농사를 짓고 노력해서 먹고 살아야 했어요. 전쟁을 해서 전리품으로 거둔 것들을 자기의 소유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이 가진 땅과 자기들이 가진 보석과 모든 것이 자기들의 노력과 수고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기 쉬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쉽게 잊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수고해서 먹었고 자기들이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이 모든 소유는 자신의 것이라고 여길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아무것도 보장되어 있지 않고 가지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과 경고의 말씀이 있어요. 우리 신명기 8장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풍요와 축복을 주셔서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들과 언약하신 대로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명기 8장 17절에서 하나님은 재물 얻을 능력을 그들에게 주었지만 이 백성은 자기들이 이루었다고 생각할 것이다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자신이 이룬 모든 것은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임을 기억하라는 말씀이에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의 이 풍요와 지금의 이 넉넉함이 자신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할까봐 염려했어요. 실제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다 죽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이 사는 땅과 그 땅의 소산물과 풍요로움은 자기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유가 방종이 된 것이죠. 자기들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착각하고 자기들이 하나님처럼 결정하고 하나님처럼 선택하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아, 우리가 다 이룰 수 있구나 믿었어요. 결국은 교만에 빠져서 감사와 예배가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내 인생은 내가 결정하는 것이라고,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이 옳은 것이며 그렇게 사는 것이 만족한 삶이라고 여겨질 때 감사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섬김과 봉사가 내 인생에서 사라지고 자신의 노력으로 된 일로 여겨서 자기를 찬양하고 자기를 노래하게 됩니다. 자신이 곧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을 내가 결정하고 내 마음대로 된다고 믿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늘로부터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면 그 안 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고 그것을 누리기를 좋아하고 사랑하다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을 멀리하고 잊어버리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해지고 섬김과 봉사와 헌신과 희생을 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현상적인 것을 전부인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속적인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잊지 말고 고백해야 할 것이 있어요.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기 위해 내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는 형통한 삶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 행해야 한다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율법을 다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오늘보다 내일 더 적극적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일보다 모레 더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수아 23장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하라? 사랑하라. 할렐루야. 여호수아는 그 이유를 여호수아 23장 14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가려니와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축복을 약속하셔서 우리의 모습이나 우리의 상대방의 상태나 상황과 상관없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징계와 형벌이 끝까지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좋아하고 사랑하며 가까이 했던 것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가장 아픔이 되고 옆구리를 찌르는 가시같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들 보기에 좋은 대로 결정하고 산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럴 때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가 받은 축복이 지속적인 축복으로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물된 동산같이 늘 풍성해지려면 우리는 여호수아의 이 마지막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여호수아가 지도자들을 불러서 부탁하는 것은 백성들에게 복된 삶을 살도록 가르치고 훈계하며 모범을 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뿐만 아니라 이 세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지속적인 축복과 더 놀라운 축복의 삶을 열어가는 인생이 되도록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인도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저나 또 직분을 가진 여러분들이나 삶의 한 절이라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거룩한 몸부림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에만 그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고자 하는 거룩한 몸부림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파송되어지는 일터와 우리 거제 지역 모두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이라도 지키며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옥포교회에 모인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크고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위해 잊어버린 영적인 교훈과 축복의 원리를 다시 기억하고 복된 미래를 열어가는 삶의 행진을 계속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삶 가운데에서 어느새 잃어버린 언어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영광 돌리는 삶을 다시 회복하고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삶의 공간에서 삶의 한 절이라도 주님의 말씀을 살아내고자 하는 여러분의 거룩한 몸부림을 바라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사명을 회복하시고 사명감 있는 존재와 그러한 교회로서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의 모든 것은 누가 주신 것이라고요? 맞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며 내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님을 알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한 절이라도 지키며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함께 찬양하겠습니다.